황인범, 세르비아의 츠르베나 즈베즈다로 이적 확정. 올림피아코스 팬과 구단에 감사와 축복의 말을 전했다고요. 즈베즈다 측은 5일에 황인범 선수와 4년 계약을 맺었다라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적료는 약 500만 유로 71억 원로 구단 역대 최고 이적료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하이라이트는요. 츠르베나 즈베즈다는 이번 이적료를 3년간 분할하여 지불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황인범 선수는 이적 직후 올림피아코스 팬들에게 감사하다. 지난 시즌에 보내주신 응원과 사랑이 크다라고 말하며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황인범 선수는 2021-22 시즌에는 루빈 카잔에서 활약했고 2022-23 시즌에 올림피아코스로 임대 이적했습니다. 그는 40경기에서 5골 4도움을 기록했어요. 리그 32경기, 유로파리그 5경기, 컵대회 3경기에 출전했는데요. 그리스 프로축구 수페르리가 엘라다가 선정한 올해의 선수로도 뽑혔습니다. 계약 문제에서는요. 황인범과 올림피아코스는 약 한 달 전부터 계약 기간에 대한 이견을 빚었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로 황인범 선수는 올림피아코스 팬들로부터 테러에 가까운 비난과 욕설을 들어야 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황인범 선수는 유로파리그에서 우승과 성공을 거두기를 바란다라고 말하며 올림피아코스 팬과 구단의 축복을 전했습니다. 이번 이적에서는요. 이탈리아 세리에어 나폴리, 인터밀란, 아탈란타, 분데스리가의 아인트라흐트 프랑크푸르트, 보루시아 묀헨글라트바흐 등 유럽의 빅클럽들이 황인범 선수에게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러던 중 즈베즈다가 500만 유로의 이적료를 지불하며 황인범 이적을 확정지었습니다. 즈베즈다의 현 상황은요. 이 클럽은 세르비아 최강의 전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특히 2017-18 시즌부터 수페르리가 6연패를 차지하고 있어요. 국제대회에서도 1990-91 시즌 UEFA 챔피언스리그에서 우승을 차지했고 1991년 FIFA 클럽 월드컵에서도 우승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황인범 선수의 새로운 도전에 대한 기대가 큽니다. 세르비아 매체 스포탈은 황인범은 아시아 최고 선수다. 즈베즈다 역사상 최초의 한국인 선수로 이적한다면 구단 역대 이적료를 경신하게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즈베즈다의 팬들도 황인범의 SNS에 환영의 글을 남기며 기대감을 표현했습니다. 이로써 황인범 선수는 새로운 도전과 성장의 기회를 얻었고 팬들과 구단에게 감사와 축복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